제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조에서 새 창조로. 여러분, 창조가 뭔지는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런데 또 창조를 한다라는 그 제목이 오늘의 제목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창조에서 새 창조. 창세기 일 장, 이 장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창조하는 모든 것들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창조에서 새 창조라는 얘기는 도대체 무엇인가? 시편 백삼 편과 백사 편 동일한 저자, 동일한 시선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동일한 저자가 백삼 편과 백사 편을 짓게 되었는데 이 백삼 편의 저자와 백사 편의 저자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백삼 편을 지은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특별 은총을 찬양했습니다. 즉 구원을 찬양했고요. 오늘 시편 백사 편은 일반 은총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동일한 저자가 동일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데 이 내용이 백삼 편하고 백사 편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자, 백삼 편 같은 경우에는 특별은총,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여기는 특별 은총으로 나와 있는데 특별 계시가 무엇일까요? 특별 계시. 그래요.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게 특별 계시입니다. 백삼 편에서 얘기하는 특별 은총은 말씀으로 주신 구원의 은혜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백사 편에서는 지금 일반 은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계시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반 계시. 아, 우린 여기 밑, 밑하면 일주일이 이반이에요. 일반하고 관계없어요. 그러지 마시고요. 자, 일반 계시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일반 계시가 뭐냐고. 한번 물어보세요. 시작. 일반 계시가 뭐예요? 네? 일방이 아니고 쌍방이라고요? 네? 삼번 계시라고요? 자, 특별 계시하게 되면 아까 하나님께 주신 성경, 한번 성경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무슨 계시라고요? 특별 계시, 특별 계시. 특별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일반 계시는 무엇일까요?
예? 잘 안 들려요. 아, 자연 만물. 그렇죠. 일반 계시라는 것은 온 우주 전체를 일반 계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나무가 존재하는 걸 보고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어, 내가 숨쉬는 공기가 있으니 어, 하나님이 이걸 만들었지. 사람은 도대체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공기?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요? 없는 것에서부터. 만들 수 없잖아요. 땅, 바다, 마시는 물, 돌아다니는 뭐 날아다니는 새, 땅에 기어다니는 여러 가지 갖가지 곤충, 짐승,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모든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바라보는 걸 가리켜서 일반 계시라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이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특별 계시는 뭐라고요? 예, 그럼 일반 계시는요? 예, 모든 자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일반 계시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백삼 편에서는 일반 은총, 즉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살 수밖에 없다는 구원을 노래하고 있고, 백사 편에는 일반 은총을 얘기하면서 모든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다라고 하면서 두 가지 시선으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일반 은총 같은 경우에는 구원을 대해서 얘기해주고, 아, 일반 은총은 창조주의 통치의 영광을 얘기해주고 있고, 그리고 특별 은총은 구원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의 빛을 따라가는 찬양이 쭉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 백사 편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옷을 입은 같이 빛을 입으시며 하늘을 휘장같이 치시며, 여기 이제 빛이 나와 있고요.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에 기초를 놓으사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땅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물의 경계를 정하여 넘치지 못하게 하시며 다시 돌아와 땅을 덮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종 들짐승을 마시게 하시니 들나귀들도 해관하며. 자, 지금 십일 절까지 읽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들하고 좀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들도 그 가지에 깃들이며 나무가지 사이에 지저귀는 도다. 지금 뭘, 십이 절에 뭘 얘기하고 있어요? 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그렇죠? 짐승과 새는, 짐승은 십일 절, 새는 십이 절. 지금 이렇게 다 맞춰서 제가 읽게끔 하는 거예요. 땅에 대해서는 오 절에, 바다에 대해서는 구 절에. 그렇게 지금 다 읽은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 그러면 십구 절 말씀을 한번 성경 말씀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래서 여기 달, 그리고 해는 안 그려놨는데 이렇게 이런 모습들을 이렇게 제가 순서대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그 부분을 쫙 하나님께서 창조한 그 모든 것들, 그 모든 것들을 여기 지금 다 시편 백사 편에 쭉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빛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쭉 창조하신 것 중에 이 절에서는 빛, 삼 절, 오 절에서는 땅, 구 절에서는 바다, 십일 절 짐승, 십이 절 새, 십구 절 뭐 달, 해. 자, 여러분 생각하기 여기서 없어도 될 만한 거 있으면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이거 없어도 된다. 이거 없어도 된다. 나는 없어도 돼. 이 얘기, 이 생각 말고요. <laughs> 여기 없어도 될 것. 없어도 될 것은 없어요. 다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짐승이 있어야지 우리가 뭐, 우리도 먹고 살 수 있는 거고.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또 짐승의 어떤 그 생태계가 있고, 새도 마찬가지 있어야지만 뭐 새를 통해서 뭘 나르기도 하고 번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어, 새 분변을 통하여서 다른 또 식물들이 생겨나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있어야지만 이 모든 만물이 아름답게 운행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걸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창조의 정점에 딱 둔 것이 있어요. 어떤 것을 창조의 정점에 두었을까요? 야, 정확하게 우리 문영수 안수집사님께서 맞춰주셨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본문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와 사람의 얼굴을 윤택하게 하는 기름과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양식을 주셨도다.
사람의 얼굴을, 야, 다른 동물들보다 특별히 여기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배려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배려가 있습니다. 처음에 뭐가 나와 있어요? 그림에? 포도주. 두 번째는 기름. 세 번째는 예, 이걸 누가 주셨다? 하나님께서 다 주셨다. 우리 본문 이십칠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들은 다 주께서 때를 따라 먹을 것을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때를 따라 다 주셨습니다. 특별히 사람을 사랑해 주시어서 사람에게 다 먹을 거 다 챙겨주시오. 필요한 거 하나님께서 다 챙겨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 아름다운 이 창조 가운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창조가 창조된 의도대로 잘 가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창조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의 한계가 무엇인가? 우리 로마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로마서 팔 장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 말씀. 신약 성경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 말씀. 페이지는 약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같이 로마서 팔 장 이십일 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자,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그러니까 피조물들이 이제 썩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쉽게 얘기하면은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어, 오늘 본문 말씀 속에 우리 삼십 절을 한번 바라, 삼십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이 얘기는 뭐냐? 우리, 어, 창조의 한계는 뭐냐? 죄 때문에 타락을 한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에 어, 주의 영을 보내어 그들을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그러니까 원래 창조된 것들이 부패함으로 말미암아서 새 창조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모든 것들이 있는데 결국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게 되어 그래서 새 창조가 필요하다. 창조의 한계라는 건 뭐냐? 죄 때문에 이 아름다운 창조물들이 죄로 물들어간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 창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 삼십 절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자연순화가 아니라 새롭게 이제, 어, 구소사적으로 새 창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연 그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은 사람들이 죄악 때문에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창조한 그 하나님의 세계에 사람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은 미래를 내다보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하는 그 내용, 그래서 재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재창조. 이 새 창조는 언제 일어날까요?
예수님 오실 때 새 창조가 시작이 되게 되고요. 그 새 창조가 완료되는 것은 요한계시록에 가서 그 새 창조가 완료되게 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백삼 편 같은 이야기는 뭐 광범한 이야기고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인데, 결국 우리 인간의 죄악 때문에 창조된 세계가 부패할 수밖에 없는 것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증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죄인들이 생겨나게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죄인들이 소멸해야지만 새 창조가 일어난다는 것인데, 우리 본문 삼십오 절 말씀 삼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참 어려운 얘기이기도 하면서 쉬운 얘기이기도 한데, 자, 유월절 재앙이 임할 때에 애굽 땅에 재앙이 다 임했습니까? 안, 안 임했습니까? 애굽 땅에 재앙이 임했죠, 그렇죠? 다 임했죠. 그리고 이스라엘 지경에 재앙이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예? 재앙이 임했어요, 안 임했어요? 잠깐요. <laughs> 애굽 땅에, 애굽 땅 전체에 재앙이 임했고, 고센, 애굽 땅의 한쪽에 귀퉁이에 있는 고센 땅에도 재앙이 똑같이 임했죠, 그렇죠? 재앙은 다 있었죠? 다 임했는데 재앙이 오다가 보니까 이 고센 땅에는 이미 문 설주인방에 피가 발려졌기 때문에 그냥 넘어갔다라고 얘기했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실 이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한다, 이거는 근원적으로 어쩌면은 참 힘든 이야기예요. 왜냐, 우리가 원래 죄인이었잖아요. 그리고 또 사람은 죄를 안 지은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가 없이 되어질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이거는 근원적으로 악인들이 다시 못 산다. 이거는 종말 때 일어날 그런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연약한 인생들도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정죄함이 없고 하늘나라 갈 수 있는 그날, 그날은 이제 주님의 재림 때 일어날 그 일들이고요. 아까 문집사님 얘기했듯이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죄인들이 이 땅에서 이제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없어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예수님이 오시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엄청난 즐거움이, 여호와 영원한 즐거움이 이 땅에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날은 모두 다 새 창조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삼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영원히 계속할지며 여호와는 자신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시리로다. 결론적으로 이제 이 나라가 분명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회복될 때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더 이상 얼리진 세상이 아니라 새 창조가 시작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성경에서는 뭘로 표현하고 있냐면 땅이 진동하는 날, 그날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분명한 재림이 있음을 성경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삼십이 절 말씀, 삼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땅을 보신즉 땅이 진동하며 산들을 만지신즉 연기 나는도다. 그렇습니다. 그런 날이 있다 없다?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에 엄청난 큰 일들이 있다는 것인데 지금 시편 기자는 그날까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 이십칠 절 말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육, 이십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병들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자, 두 번째 이 진동, 다시 주님 재림하실 때 이 진동은 어마어마하게 하며 많은 물체들이 변화될 것까지 지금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심판과 재림이 분명히 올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백사 편을 쓴 사람은 이제 미래를 향한 묵상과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도 기록해 놨는데 우리 삼십사 절 말씀, 본문 삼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지금 이 시편 기자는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주님 재림할 것을 바라보면서 그날을 보고 지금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어, 말씀은 오후 시간에 피곤한데 많이 힘들었는데 요 다음 장만 딱 머릿속에 남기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의 모습은 어쩌면은 여기 저울 중에 좀 무거운 저울처럼 내려간 저울처럼 현재의 고난이 굉장히 커 보입니다.
엄청나게 커 보이고 힘들어 보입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실제는 사실 장차 올 그 영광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지금 내가 더 하는 일들이 가장 힘들어 보이고 가장 어려워 보이고 실제는 아무것도 아닌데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지금 나의 시각은 이 저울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이 저울처럼 너무나 내 인생이 힘들고 탄식하는 것 같고 어려운 세상에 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내 인생의 무게가 너무나 무거운 것 같아요. 근데 실제는 그게 아니라 장차 올 그 은혜는, 장차 올 영광은 지금 고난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것인데 우리가 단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 고난이 가장 큰 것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먼 미래를 내다봅니다. 주님 초림과 재림을 다 바라보고 있어요. 그때에는 정말 기쁨 가운데서 주님을 맞이할 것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성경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 일 절 말씀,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거기까지요. 그 다음에 시편 우리 백사 편 마지막 절 삼십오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시리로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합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맨 마지막에 어떻게 마칩니까? 그렇습니다. 시작과 끝이 동일하게 이렇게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왜냐? 아까 보았듯이 지금 내 고난이 중한 것 같지만 결국 그렇지 아니하고 장차올 영광하고 비교할 수 없는데 우리의 생각이 우도나에서 잘 모르는 거예요. 이제 장차올 영광은 우리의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함께 대하는 교우 여러분들, 분명히 우리는 창조, 창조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새 창조의 역사가 이제 시작이 되어 완료되는 것은 주님 재림으로써 완료되게 되는 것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즉 장차올 영광, 그 영광 속에서 기쁨을 이제부터 미리 누리면서 즐거워하며 믿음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창조 세상에서 새 창조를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특별 은총과 일반 은총, 이 두 가지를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경험하고 깨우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창조의 정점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큰 배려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을 만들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인간을 위해서 창조를 계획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우리가 제, 죄의 악 때문에 우리 스스로 죄를, 죄를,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을 때에도 예수님을 보내주시어서 미래를 향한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현재의 고난, 이것보다 장차의 영광이 더 크게 됨을 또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그 구원의 계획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